1883년 그 인천 개항 이후에 중구 신포동, 중앙동, 사동은 외국인이 많이 있었고요. 그 당시에 조선인들은 소외돼서 이 동구로 오게 됩니다. 그래서 화수부두 근처에서 먹거리를 해결하고 있었고, 일제강점기에는 뒤에 송현 배수지가 일본에서 지정한 수도국산이었습니다. 그래서 수도국산 동네라는 판자촌이 형성하게 되죠. 한국전쟁 이후에 사람들이 피난 오고 먹고 살 게 없으니까 자기 책을 팔고 학구열을 하기 위해서 모이면서 헌책방 골목이 생기게 됐고, 지금의 배다리 헌책방 골목으로 남게 돼 있습니다.
집현전은 그 인천에서 헌책방으로 처음 생긴 1호점이에요. 근데 처음에 하셨던 오태훈 선생님의 부부가 이제 같이 시작하셨는데, 6.25 전쟁 통해 이 마을에 이제 나름대로 우리 한국인의 그 일반적인 시민들이 많이 모이는 동네가 이제 이곳이었어요. 그래서 거기 자판에다가 갖고 있던 책 몇 개 이제 우리 가만히 떼기 위에다 올려놓고 그렇게 파시다가 전쟁에 끝난 53년이죠. 1953년에 이 창녕초등학교라고 있는데 그 학교 앞에 이제 가게를 얻어서 정식으로 책방을 이제 운영하기 시작했죠. 장사로서는 자꾸 사양길입니다. 책이 팔리지가 않죠. 손님도 들어오는 숫자도 자꾸 줄어들고. 그러니까 사실 이게 책방에서 운영을 해서 여기서 수익을 바라고 그런 이 장사 속에서 이 책방으로는 거의 뭐 아무 어려운 상태죠, 그거가. 그런데 나름대로 그래도 책방이 헌책방이라고 하는 그런 공간 속에 찾아오시는 분들, 그리고 거기서 본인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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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서 본인이 찾고 싶었던 그런 책을 찾고 거기서 기쁨을 만끽하고 그러고 이제 돌아가시는 걸 보면 그게 가장 이제 보람에 있는 거죠. 그리고 이곳 운영이 책만 파는 게 아니고 이제 문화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고, 또 와서 또 이제 쉼터 개념으로 와서 책 읽고 쉬었다 가고 뭐 이런 분들이 계시니까 그런 분들이 와서 이 공간 속에서 쉬었다 가고 하는 그런 거 보면 또 이제 그런 보람도 갖게 됩니다. 사실은 저도 처음 해보는 전시예요. 근데 이 책을 제가 책방을 지금 이제 책방하고 있고, 과거에는 이제 사진 갤러리를 했는데 갤러리 할 때는 이제 작품들을 전시했었죠. 근데 책방을 하면서 책도 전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, 알고 계신 한 분 지인이 그 오픈도 하기 전에 도록책을 한 7, 80권을 기증해 주신 분이 계셨어요. 근데 책이 너무 좋고 그 중에 갤러리 현대라고 하는 그 한 곳에 그 갤러리에 전시 도록이 한 30여 권이 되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 보니까 이 아주 세계적인 작가들이 그 전시했던 책인 거예요. 그래서 이 30권을 가지고 한번 첫 번째로 전시를 한번 해보자. 도록 전시를.
인천 분들은 서울을 쉽게 가는데 서울 분들은 인천을 쉽게 오지 않는 이 심리적 거리감이 있습니다. 그것을 줄이기 위해서 이번에 정말 top class인 갤러리 현대가 우리가 소리를 냈는데 손을 잡아준 개념이죠. 그래서 장기간으로 봐서 서울하고 인천하고 문화적 거리를 좁히고자 하는 게 이번 전시의 목적이었었고요.
두 번째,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람들이 협업을 하다 보니까 신이 나요. 행복한 세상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작은 울림들이 계속 날 것 같고요. 이 배다리의 기존에 있던 분들한테 같이 협력하는, 같이 살아가는 방법을 저희는 계속 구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서울하고 인천의 심리적 거리를 줄이는 첫 작업으로 그냥 봐주시면 행복한 작업이 되겠습니다.